대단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나답게 살아가는 나와 너의 이야기, 인박스 시작합니다. 미루는 사람의 인생은 언제나 잔잔하게 불행하다. 극단적인 미루기에 의지함으로써 당신은 나중의 안락함보다 지금의 안락함을 선택한다. 지금 놀고 나중에 대가를 지불하는 것이다. 지금 당장 끝내야 한다는 압박감은 없어지지만 끝나지 않은 일에 대한 부담감을 내내 지고 다녀야 한다. 이 부담감은 당신의 자존감, 자기 효능감을 올가매는 무거운 족쇄가 되어 당신을 아래로 끌어내린다. 안녕하세요. 아닙니다. 앞서 이야기한 내용은 스콧 앨런의 힘든 일을 먼저 하라 라는 책의 일부분이에요. 다들 아, 귀찮아, 피곤해, 아, 몰라, 나중에 할래 라는 핑계로 일을 미룬 경험 있으시죠? 없을 거라 생각 안 합니다. 없으면 거짓말이야, 진짜. 아, 뭐 어른이 돼서는 없을 수도 있는데 왜 우리 초딩 때 방학하면 일기 써야 했잖아요. 그거 매일매일 미루지 않고 쓰신 애기들이 있나요? 보통 방학 끝나기 이 일 전에? 한 삼 일 전에 벼락치기 하는 게 국룰 아닌가요? 이처럼 사소한 미루기 습관, 다들 한 번쯤은 거치셨을 거예요. 해야 할 건 많고 마음은 바쁘고 머릿속은 시끄럽지만 정작 손끝은 멈춰있는 날들, 내 몸뚱아리는 침대와 하나가 되어 있는 날들. 오늘은 게으른 완벽주의자와 미루는 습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게으른 완벽주의자. 저는 이 말을 처음 듣고 에? 게으른데 어떻게 완벽주의자야? 당최 이해가 안 갔어요. 아니, 완벽주의자면 일을 끝까지 해내야 되는데 게을러서 일을 시작도 하지 못하잖아요? 근데 어떻게 게으른 완벽주의자가 될 수 있는 거지? 듣기로는 뭐 완벽하게 하고 싶어서 시작을 미루는 사람이라고 하는데 제가 느끼기엔 그저 핑계 덩어리, 회피 덩어리라고 생각해요. 그냥 게으름. 자, 그럼 먼저 왜 미루는 걸까요? 우리는 미루면 좋을 게 없다는 걸 알면서도 미루고 회피하길 반복하잖아요. 대체 왜 그럴까요? 음, 먼저 그 일을 당장 마주할 에너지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충분한 쉼을 가지고 나면 곧잘 하더라고요. 그러니 이런 경우는 패스하고 제가 생각하는 미루는 이유 한 네 가지 정도로 추려봤어요.
감정 회피, 완벽주의적 성향, 즉각적 보상의 유혹, 자기 신뢰 부족. 뭐 이외에도 더 디테일하고 다양할 수도 있는데 오늘은 이 네 가지를 중점으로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먼저 감정 회피. 미루는 습관에서 감정이 왜 나오지? 의문이 들 수 있어요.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해야 할 일을 미루는 게 아니라 그 일이 줄 감정을 미루는 것이다. 해야 할 건 많고 복잡한데 귀찮아. 근데 해야 돼. 거기서 느껴지는 부담감, 실패에 대한 혹은 내가 부족해 보일까봐 오는 불안감, 결과가 기대에 못 미치면 어떡하지? 하는 두려움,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볼지 비교, 평가에 대한 수치심, 체력적, 정신적 스트레스에 대한 피로감 등등등. 이것들을 감정적으로 피하려는 본능이 작동해서 무언가를 미루게 되는 것 같아요. 지금 하기 싫어라는 것도 사실은 그 감정을 마주하기 싫어라는 것과 같다고 생각해요. 두 번째는 완벽주의적 성향. 이 자식도 미루는 습관의 일 등 공신이에요. 잘하고 싶은 마음이 너무 커서 오히려 잘못하면 어쩌지? 망치면 어떡해? 라는 두려움이 생겨버리고 아예 시작을 막아버리잖아요. 시작도 하기 전에 머릿속에 그려진 내가 생각하는 완벽한 결과에 압도당해버리는 거죠. 아, 당연히 누구나 잘하고 싶고 욕심이 나죠. 이 욕심이 하고자 하는 의지로 퍼지면 참 좋을 텐데 보통 시작에 대한 두려움으로 빠지기가 쉽더라고요. 그러다 보면은 나는 잘할 수 있는데 아직 준비가 안 됐어, 덜 됐어 라는 자기 방어를 하면서 시작조차 하지 않고 실패를 피해버리는 거죠. 시작도 안 했는데 실패할지 안 할지 어떻게 알아요? 잘못하는지 망치는지 좋을지 어느 누가 어떻게 아냐고요. 아무것도, 아무도 모르는 거잖아요. 일어나지 않은 일을 부정적으로 끌고 가면서 나의 가능성을 막아버리는 아주 좋지 않은 행동이에요. 어차피 결과는 모르는 거라면 좋은 쪽으로 혹은 진짜 현실적으로 바라보는 게 좋지 않을까요? 그래야 지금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 가닥이 잡힐 테니까요. 자, 그리고 다음은 즉각적 보상의 유혹. 이건 뇌의 자연스러운 생존 메커니즘인데 쉽게 말하면 이런 거예요. 우리 해야 될 일이 산더미인데 누워서 쇼츠나 웹툰만 계속 보잖아요. 아, 해야 되는데 이것만 보고 진짜 진짜 이것까지만 보고 한다. 이거는 뇌가 지금 당장 달콤한 보상을 갈망하기 때문이래요. 미래의 보상은 너무 멀고 불확실한데 지금의 작은 보상은 즉각적이고 분명하잖아요.
근데 인간의 뇌가 원래 즉시적이고 명확한 보상에 강하게 반응하도록, 미래의 보상보다 지금의 편안함에 더 크게 반응하도록 설계되어 있대요. 그렇게 보면은 이건 자연스러운 흐름이긴 해요. 다만 당연한 흐름이라 해서 거기에 휘둘리면 안 된다는 거죠. 즉각적 보상에 휘둘리면 해야 할 일보다 쉬운 활동을 선택하게 되고 자기 합리화를 시전하게 되면서 미래의 목표와는 점점 멀어지고 단기적인 가까운 만족만 반복하게 될 거예요. 물론 지금 당장은 나에게 쾌감, 휴식, 재미, 피로회복 등을 주겠지만 그로 인해 얻는 거는 잠시뿐이에요. 지금뿐. 진짜 나에게 필요한 성과와 만족감, 안정감과 같은 미래 보상은 얻기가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건 우리 스스로 그 즉각적인 보상의 유혹을 인지하고 의식적으로 장기적인 가치를 위해서 나를 위한 선택을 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자그마하고 자극적이고 즉각적인 보상을 참으면서 장기 보상에 집중을 하다 보면 우리 안에 잠들어 있던 인내의 근육이 점점 단단해지면서 자기 신뢰가 더욱 뿌리 깊게 자리 잡을 거예요. 이 인내의 근육도 계속 트레이닝을 해야 돼요. 단번에 생기지 않아요. 우리 몸의 근육처럼. 그럼 이어서 마지막으로 자기 신뢰 부족. 신뢰의 사전적 의미가 굳게 믿고 의지를 한다예요. 즉, 내가 선택한 방향을 믿고 행동할 수 있는 내 안의 능력과 나를 믿는 감정이자 행동인 거죠. 하지만 과거에 미루었던 경험, 후회하고 자책했던 경험들이 자기 신뢰를 깎아먹기 쉬워요. 예를 들면, 이번에도 못할 것 같아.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 나는 성향이 원래 게을러. 이런 말들로 나를 판단하고 낙인시켜서 반복적으로 미루는 행위를 정당화시키다 보면 자기 효능감이 급격히 하락할 수밖에 없어요. 이 신뢰가 무너지면 아무리 가능성이 있어도 시도조차 두려워지고 작은 도전마저도 결국 실패할 거야 라는 생각으로 스스로를 주저앉히게 만들어요. 자기 신뢰가 무너지는 건 순식간이에요. 자, 일을 미뤘어. 아, 그때 할걸. 후회와 자책을 해요. 아, 왜 그랬을까? 아, 난 항상 이런 식이야. 자기 스스로 이미지를 손상시켜버리고 낙인시켜버려요. 나는 게을러. 난 게으른 사람이야. 의지력도 약해.
그러면 행동 회피가 잦아지면서 더 자주 미루게 되는 거죠. 어차피 또 실패할걸? 어차피 또 미룰걸? 하면서. 이 굴레에서 벗어나는 게 더더 더 힘들어질 거예요. 남들이 보면 모르죠. 아, 저 사람은 걱정이 많구나, 두려움이 많구나 정도겠지만 나 스스로는 알잖아요. 내가 할 수 있음에도 안 했다는 거. 못한 게 아니라 안 한 것이라는 걸. 긴장과 부담, 불안으로 인해서 미루고 회피한다라는 거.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한 걱정으로 일어날 일마저도 막아버린다는 거. 남은 속여도 나 스스로는 못 속여요. 그러니 자기 스스로를 믿지 못하게 되고 신뢰를 잃어가게 되면서 스스로에 대한 만족감, 안정감, 자존감들이 떨어지고 무기력해지는 거예요. 우리는 스스로를 위해서라도, 도전하고 나아갈 나를 위해서라도 위에 네 가지 행동들을 멈춰야 돼요. 그래, 알겠어. 미루는 습관 나 너무너무 잘 알아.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 어디서부터 풀어야 되나? 이미 진행 중인 미루기 습관을 어떻게 바꿀 수 있나? 궁금하실 거예요. 거창한 액션은 필요 없어요. 지긋한 마음가짐과 용기만 있으면, 조금의 부지런함만 있으면 충분히 극복하고 달라질 수 있어요. 어떻게 하냐고요? 저도 게을렀던 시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산 증인입니다. 그러니 저만 믿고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전진, 행동, 지속. 전진. 일단 대충 시작해도 돼. 완벽보다는 출발, 시작에 집중을 해보세요. 사실상 완벽이 있을까요? <laughs> 완벽의 끝이 뭐죠? 저는 모르겠어요. 그러니 완벽함을 생각하지 말고 대충이라도 그냥 시작하는 거예요. 행동. 감정보다 몸부터 움직이자. 감정이 올라오기 전에 움직이세요. 행동을 해버리세요. 감정이 개입되는 순간 좋은 결과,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가는 길이 더욱 험난해질 거예요. 감정 컨트롤과 감정을 잘 활용한다면 문제가 없겠지만 힘들잖아요. <laughs> 어렵잖아요. 그러니 내가 하려는 방향만 잡히면 그냥 행동으로 가버리세요. 지속. 오늘 한 뼘만 전진하자. 장기적인 목표도 중요하지만 미시 목표로 쪼개서 바로바로 성과와 성취가 오게끔 만들어 보세요. 당장에 내가 완료한 작은 단위의 목표들이 보이면 자기 신뢰가 회복되면서 장기적인 목표를 이룰 힘과 지속적인 리듬이 자리 잡힐 거예요.
이 세 가지만 적용해도 미루는 습관 정말 많이 멀어질 거예요. 더 이상은 미루고 싶지 않아질걸요? 미루는 나를 납득할 수 없을걸요? 자, 정리를 하자면 일을 시작할 때 쓰잘데기 없는 여러 생각이 떠오른다. 그럼 우선 찬물 세수나 동네 산책을 하면서 환기를 시켜줘요. 머리를 비운 뒤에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타이머를 한 삼십 분 정도 맞추고 대충 시작해요. 뇌는 진입만 하면 자동적으로 집중 모드로 전환이 될 거예요. 그러니 우선 시작부터 하세요. 스멀스멀 막 이상한 감정과 생각들이 더 올라오기 전에 행동으로 취해버리세요. 음, 예를 들어 일이면 책상에 앉아서 문서나 툴을 띄우거나 집 정리를 한다면 바로 창문을 열고 청소기를 돌리거나 하는 이 액션부터 취해버리는 거예요. 뭐 계획, 순서 너무 중요하죠. 하지만 그건 적응한 뒤에 지금은 떠오르는 현재의 우선순위를 행동으로 옮겨내는 거에 집중을 해보세요. 그리고 내가 정한 작은 목표를 하나씩 하나씩 체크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책 세 페이지 읽기, 뭐 빨래, 설거지, 화장실 청소 이런 미시 목표들을 내가 만든 체크리스트를 하나씩 하나씩 그어 나가다 보면 성취감과 쾌감이 따라오면서 자기 신뢰를 회복하실 거예요. 이 삼 단계면 돼요. 쉽지 않나요? <laughs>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절대 어렵지 않아요. 들은 대로 그냥 행동 하나만 하면 끝이에요. 중요한 건 지긋한 마음가짐과 용기, 그리고 부지런함. 조급함 대신 지그시, 두려움 대신 조금의 용기로 스스로를 밀어 올려보세요. 아주 작게라도 움직인 오늘이 여러분의 내일을 더욱 가볍고 단단하게 만들어 줄 거예요. 오늘은 간략하게 미루는 습관과 그 뒤에 숨은 게으른 완벽주의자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어요. 알고 보면 우리는 해야 할 일을 미루는 게 아니라 그 일이 줄 감정을 미루고 있었던 걸지도 몰라요. 즉각적인 자극에 흔들릴 때도 과거의 실패가 나를 의심할 때도 있지만 중요한 건 지금의 내가 지긋한 마음과 한 줌의 용기를 가지고 전진하는 것. 처음부터 잘할 수 없어요. 작고 반복적인 행동 안에서 천천히 쌓아 올리다 보면 어느새 단단해져 있는 나를 만나게 되실 거예요. 내일의 나를 믿기보단 오늘, 지금의 나를 믿어보세요.
게으른 완벽주의자라는 말은 어쩌면 자신을 너무 사랑해서 실패로부터 보호하려는 사람의 다른 이름일지도 몰라요. 하지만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라는 걸 받아들이는 순간 우리는 비로소 시작할 수 있어요. 작은 불완전함을 감싸 안고 오늘의 한 걸음을 내딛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오늘 주제와 관련해 여러분들의 생각을 남겨주시면 제가 빠짐없이 살펴볼게요. 인박스는 팟빵, 오디오 클립, 스포티파이, 그리고 유튜브에서 언제 어디서든 함께하니 놓치지 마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